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친족상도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마 들어보셨다면 뭐 법을 전공을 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최근에 이제 박수홍 씨 사건을 통해서 들어보신 분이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변호사를 하면서도 친족상도례라는 말을 쓸 일이 잘 없어요. 왜냐하면 친족상도례가 적용되는 사건이 음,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친족상도례라는 게 도대체 뭔지, 어, 그리고 뭐 이 친족상도례가 적용되는 경우에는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음, 친족상도례를 적용하기가 좀 애매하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친족상도례 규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형법에 나와 있는데요. 자, 삼백이십팔 조인데요. 친족 간의 범행과 고소, 직계혈족, 자, 내 부모, 뭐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배, 어, 저 뭐야, 직계혈족으로 이제 밑으로는 내 자식들, 내 뭐 손자들, 뭐 이런 애들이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 내 배우자. 그 다음에 이제 동거 친족. 동거 친족이라면 이제 삼촌이 우리 집에 같이 살아. 뭐 이런 거예요. 뭐 사촌 동생이 나랑 같이 살아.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동거 가족. 동거 가족이라 하면, 음, 이제 오빠, 뭐 누나, 뭐 남동생, 뭐 여동생, 이런 이제 같이 살면 동거 가족이 되겠죠. 그리고 어, 또는 그 배우자, 그 배우자니까 이제 뭐, 뭐 형이 뭐 결혼했는데 나랑 같이 살아, 뭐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 어, 백삼십삼 조라고 돼 있는데 어쨌든 금전과 관련된 범죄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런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형을 면제한다는 거예요. 아예 처벌을 하지 않아. 그냥 형을 면제해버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고소고 뭐고도 없어. 그냥 끝나요. 형사사건화가 되지 않는다는 거야. 자, 쉽게 얘기를 해서 어, 내가 부모님의 지갑에서 한 오만 원을 빼갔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혀, 절도가 될 수 있잖아요. 절도. 절도가 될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절도죄를 적용하거나 그 사람을 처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뭐 부모 자식 간이잖아. 막말로 뭐 죽으면 상속도 일어나고 뭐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고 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음, 뭐 굳이 뭐 그 돈 가지고 뭐 다른 것도 아니고 뭐 사람을 때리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잖아. 어쨌든 돈 문제 가지고 어? 뭐 그 사람을 뭐 가족 간에 처벌을 하거나 고소를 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좀 보기가 안 좋잖아요. 자, 법은 문지방을 밟지 않는다라는 어, 구닥다리 말이 있기는 한데 어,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친족상도례라는 규정은 결국 어, 우리 가족 같이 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돈 문제 가지고 형사고소하거나 뭐 그러는 일은 없도록 하자, 처벌하지는 말자, 이런 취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형을 면제되는 경우가 뭐가 있었어요? 직계혈족, 배우자, 동거친족, 동거가족 또는 그 배우자.
라면 형이 면제가 된다. 자, 차이가 있어요. 일 항 이외의 친족이에요. 자, 일 항 이외의 친족이라 함은 비동거 친족을 얘기합니다. 자, 동거 친족이 일 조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비동거 친족이 이 조에 있는 거지. 자, 그런 경우에는 음, 고소가 있어야 공소를 제기할 수 있대요. 자, 그러니까 자, 박수홍 씨의 사건을 예를 들어보자면 박수홍 씨의 아버지, 자, 직계혈족인 경우에는 아예 고소가, 고소를 해도 이거는 그냥 어, 형이 면제되는 사유이기 때문에 어, 공소기각이 돼버립니다. 그냥 끝나버려요. 이거는 뭐 수사도 뭐 할 것도 없어. 그런데 형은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형에 대해서나 형의 배우자에 대해서는 이 항이 적용이 되죠. 왜? 같이 살고 있진 않으니까 비동거 친족에 해당되고 비동거 가족 뭐 이렇게 해당이 되니까 어, 죄를 범한 때에는 고소가 있으면 공소를 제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나는 어, 우리 형이 나, 내 재산에 대해서 횡령을 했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아니면 내 재산을 훔쳐갔어. 자, 같이 살지 않는 어, 친척이, 사촌 동생이 뭐 명절에 와가지고 내 지갑을 훔쳐갔어. 자, 그러면 고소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차이가 있다. 동거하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자, 이 일 항과 이 항의 차이 때문에 어떤 얘기가 나와요? 박수홍 씨 사건 같은 경우는 형이 잘못한 게 아니고 이 아버지, 내가 횡령한 거야. 내가 어, 범죄를 저지른 거다 이놈아! 이러면서 막 나오는 이유가, 형이 고소를 당해서 사건이 진행이 되면 어, 피해자가 고소를 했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으로 이제 입건이 돼서 사건이 진행이 되고 실제 지금 진행되는 것처럼 막 구속이 되거나 이렇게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형 면제 사유가 돼버리기 때문에 어, 아예 죄를 없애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 아버지가 그런 카드를 꺼낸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하는 게 요 조문 때문입니다. 직계혈족이면은 뭐예요? 형을 면제하는 거고, 비동거 친족인 경우에는 고소하면 소송할 수 있어요. 음, 진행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부분, 요게 이제 어, 친족 상도례가 조금 문제 있는 것이 아니냐, 뭐 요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서, 자, 그 친족 상도례가 적용되는 게 어떤 죄명인지 한번 볼게요. 삼백이십삼 조라고 했는데 삼백이십삼 조가 뭐냐면 권리행사 방해죄입니다. 타인의 점유 또는 권리 목적이 된 자기 물건 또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취거, 은닉 또는 손괴했다. 어떤 재산상의 어떤, 어, 저 뭐야, 손해를 발생시켰다는 거죠. 어, 이런 경우에도 친족상도례가 적용이 되고, 친족 간의 범행에 대한 거는 삼백이십구 조 내지 삼백삼십이 조, 삼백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의 경우에도 준용이 되는데, 자, 이십구가 뭐야? 절도, 야간 주거 침입 절도, 특수절도, 그 다음에 어, 또 뭐 준용되는 게 뭐가 있어? 사기공갈, 그 다음에 배임횡령, 요런 것도 친족 간에서는 어, 뭐, 뭐 이제 친족 상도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직계나 뭐 동거 친족인 경우에는 음, 처벌하지 않고 아예 형을 면제를 하고, 비동거 친족인 경우에는 고소가 있으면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실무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형을 면제한다는 건 되게 심플하죠. 음, 아예 안 돼. 그런데 배우자인 경우에 형을 면제하는데, 자, 사실혼의 배우자인 경우에도 형을 면제를 하느냐, 아니면 법률상의 배우자만 형을 면제를 하느냐가 이제 또 다툼이 될 수 있어요. 어, 사실상 뭐 혼인신고만 안 했지 혼인관계를 지속을 했었고, 그러면서 이 둘이 이제 사실혼이 파탄이 나면서 이 여성분이 어떻게 한 적이 있었냐면, 어, 남자가 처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같이 이제 어, 집을 합칠 때 살림살이를 남자가 다 샀어. 그래가지고 같이 생활을 했는데 이 여성이 집을 나가면서 자기가 쓰는 물건들, 어, 남자가 쓰는 물건, 뭐 피씨 뭐 이런 건 내버려두고 세탁기, 냉장고, 뭐, 뭐 본인이 이제 주로 쓰던 물건을 다 가지고 나가버렸어요. 그랬을 때 남자가 절도로 고소를 한 사건이 있었었거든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돼 있어? 절도 유죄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주장을 했지. 아니, 이거는 같이 생활을 한 거고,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공유이기 때문에 내가 가져가도 문제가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공유물도 일방이 가져가면 절도죄가 성립합니다. 자, 오해하시면 안 돼요. 공유인 경우에는 그 공동 소유자인 한 사람이 그 물건을 독점해서 가져가 버리면 절도죄가 성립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절도죄가 성립을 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법률상의 배우자라고 했다면 어떻게 돼? 이 친족상도례가 적용이 돼서 형이 면제가 됐겠죠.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이항인 경우에는 비동거 친족 간에는 친고죄가 적용이 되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또 뭐가 문제가 있냐면, 자, 친고죄는 고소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고소 기한이 뭐냐면 범인을 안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고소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이 지났잖아? 그러면은 고소가 안 돼. 그런 문제가 있어요. 자, 근데 비동거 친족이라 하더라도 내 형제 자매야. 어, 내 결혼을 해서 뭐 따로 살긴 하는데 내 형제 자매이거나 아니면 뭐 친한 삼촌이나 사촌이나 뭐 이런 경우에 어떤 절도든 횡령이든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아니면 사기. 자, 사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나한테 돈을 갚을 생각이 전혀 없고 갚을 능력도 없, 없었는데 나한테 오천만 원을 빌려갔어. 자, 그러면 음, 일 년 뒤에 갚기로 했는데 안 갚았어요. 자, 그러면 일 년 뒤에 나는 이 사람이 사, 어, 사기의 범인이라는 걸 알게 됐나요? 어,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 어, 뭐 삼촌 돈 뭐, 뭐 오늘까지 준다고 하셨는데 왜 안 주세요? 막 이러면 또 이제 뭐 핑계를 대요. 일, 일부 막 천만 원을 주면서, 아, 야, 야, 내가 지금 진짜 돈이 없어서 그런데 정말 미안하다. 어, 한 뭐 육 개월만, 삼 개월만 뭐 이런 식으로 해. 계속 그렇게 미뤄지면서 이제 계속 이제 변제가 늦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 언제 이 사람이 사기의 범인, 어, 사기를 저지른 사람이라는 걸 내가 인식하게 됐느냐가 이게 하나하나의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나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이제 채무를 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뭐 삼촌이잖아. 그러니까 고소를 조금 이제 망설이거나 이럴 수도 있고, 삼촌이 야, 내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친척인 네 돈을 떼먹겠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또 고소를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어, 육 개월을 도과하기가 쉽단 말이지. 야, 내가 매달 얼마씩 갚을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어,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뭐 육 개월 전에 그렇게 다른 채무가 있고 이 사람이 충분히 뭐 어떻게 나한테서 이제 기회가 되면 편취를 하려고 했다는 점에 대해서 인식은 있었는데 용서해주는 셈 치고 한 육 개월 정도 더 두고 보고 나서 고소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불합리한 거 아니냐. 남도 아니고 친척인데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실무상 이 고소기한 육 개월에 대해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친족간이기 때문에 어, 그 기산점을 산정하기가 굉장히 애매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어, 법원이 이거에 대해서는 어, 넓게 해석을 하거나 조금 더 어, 해석의 여지를 넓혀서 어, 피해자 측에 좀 유리하게 판단을 하는 어, 경향이 있습니다. 여튼 어, 고소가 있어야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는 이런 친고죄인 경우에는 고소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범인을 안 날로부터 육 개월이다. 자, 범인을 알았다는 건, 어, 이 삼촌이라는 사람이 나한테, 어, 돈을 갚을 생각도 없고 나한테 분명히 병원비로 쓴다고 가져갔는데 뭐 코인에 썼어. 뭔가 이런 거, 이렇게 용도 사기 뭐 이런 거를 정확하게 확인을 했다면 그날로부터 기산하는 게 맞다, 원칙상. 근데 이제 그런 걸 일일이 이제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좀 그런 이슈가 실무적으로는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죄명이 특수절도예요. 특수절도에도 뭐였죠? 친족상도례가 적용이 됩니다. 자, 여기서 까만색 피의자는, 음, 친족은 아니에요. 증거가 불충분한 혐의 없다. 자, 그런데 이 파란색 부분은 뭐예요? 어, 남편이에요, 사실. 죄가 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피의자들은 피해자의 전기 오토바이를 어, 가져가서 특수 절도를 했다. 자, 특수는 뭐예요? 둘이 합동해서 했기 때문에 특수인가 봐요. 자, 피의자, 어, 진짜 남인에는 어, 그 피해자의 남편과 함께 피해자의 어, 전기자 오토바이를 가지고 간 사실이 인정이 되는데 절도의 고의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증거가 불충분해서 뭐 혐의 없대요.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밑에를 봅시다. 자, 피의자, 요 남편이에요. 이제 와이프가 남편이 자기 전기 오토바이를 훔쳐갔다라고 절도로 고소한 사안이었는데, 자, 피의자가 어, 누군가와 함께 피해자, 자, 와이프의 전기 오토바이를 가지고 간 사실은 인정이 된다. 자, 배우자에 대한 절도죄는 형 면제 사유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죄가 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죄가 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형 면제 사유가 돼서 이제 불송치 결정을 받은 이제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친족상도례가 이렇게 실제로 적용되는 경우들이 많지는 않지만 어, 그러다 보니까 왕왕 놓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친족상도례가 적용되는 규정이 맞는지 아닌지 어떤 재산상의 범죄인 경우에는 그런 것을 한 번 더 판단해 볼 필요가 있고, 동거 친족인 경우 그리고 직계인 경우에는 아예 형 면제 사유가 되기 때문에 고소하는 게 의미가 없고, 대신 어, 비동거 친족인 경우에는 고소를 하면 다른 사건처럼 똑같이 수사가 진행이 되고 처벌이 될 수는 있으나 어, 그 언제 범인을 인식했는지, 범인을 알게 된 날이 언제였는지를 어, 설명을 해서 육 개월 이내에 내가 고소할 수 있는 기간 내에 고소를 했다라는 점까지 주장을 해야 되는, 고소하는 입장에선 조금 번거로울 수 있는 이런 사안이다라는 겁니다. 친족상도례라는 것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설명을 했고 어, 실제 있는 사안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사건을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